작년에 김건희가 직접 디자인 기획에 참여했다는 김건희 키링을 부산시는 8,400개, 2,686만 원 상당을, 산업통상자원부는 2,000개, 700만 원 상당을 구매했습니다.
과연 김건희가 문화체육관광부라든지 외교부라든지 국토부라든지 이런 데는 안 팔았을까요? 저게 원가가 1,000원 이상 넘어갈 물건은 아니에요. 근데 저거를 3,300원 정도 수준으로 팔았다는 얘기지. 그것도 강매를 한 것 같아. 각 부처마다. 이거를 김건희가 저 디자인에 개입을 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 키링을 만드는 제작사 내지는 납품한 납품사가 어딘지는 어딜 뒤져봐도 나오질 않아요. 저는 이거 코바나 컨텐츠 아니면 다누림 인쇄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김건희 엑스포로 해갖고 뽑아먹은 돈이 얼마인지 반드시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죠.